오늘은 바리새인과 나 열한 번째 시간으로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을 가진 것 중에 하나가 돈입니다. 현대 문명을 살아가는 우리들 중에 돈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모두 다 돈이 필요합니다. 물질 만능주의가 판치는 이 세상에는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클라우, 클라우디아 해먼드라고 하는 사람이 쓴 돈의 힘이라고 하는 책을 보니까 어, 이분이 사실은 심리학자인데 돈에 관해서 글을 썼어요. 어, 유명한 책인데 이천십칠 년도에 어, 이 베스트셀러가 됐던 그런 책인데, 이 책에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위해서 산다라고 말하는 걸 천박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천박하다. 어떻게 돈을 위해서 사는가, 그렇게 말합니다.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일수록 대체로 돈에 덜 집착하고 젊은 사람들일수록 돈에 대해서 큰 가치를 부여하지 않기 때문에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도 부주의하게, 크게 주의하지 않고 돈을 사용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고 돈을 중심으로 사는 것, 돈을 위해 산다라고 하는 게 천박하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간의 이혼 사유 중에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돈에 관한 다툼이다 라고 하는 연구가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또 가난한 사람을 불행, 가난한, 가난한 사람이, 아, 가난이 불행, 가난한 사람이 불행하다. 그게 다시 말해서 가난이 사람을 불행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결과도 여기 들어 있습니다. 가난이 주는 고통을 해소하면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하고, 심지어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을 혐오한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도 이 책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건 뭐 이 책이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어서 쓴 것이 아니라 조사해본 결과 그렇다는 거죠. 어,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들 대부분이 다 이렇게 실험한 실험 결과인데, 그 중에서 제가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돈과 거짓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돈에 관한 거짓말에는 관도, 관대하다. 때로는 혹은 돈에 대해서 돈 때문에 잘못하는 것은 사람들이 대부분 관대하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심리학자인 레온 페스팅거라고 하는 사람이 실험을 했는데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시키고서 일 달러와 이십 달러를 줘봤습니다. 똑같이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는데 일 달러를 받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있고 이십 달러를 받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다 실험자들인데, 그런데 공교롭게도 일 달러를 받은 사람들보다 이십 달러를 받은 사람들이 훨씬 더 거리낌이 없이 거짓말을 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 페스팅거의 오십 년대 실험을 현대의 중국 심리학자가 중국식으로 바꾸어서 실험을 했습니다. 어, 실험 참여자들에게 사진을 보여주는데, 이, 이 실험도 여러 개 실험인데 그 중에 제가 한 가지만 소개해드리면, 사진을 보여주는데 한 사람이 땅에 떨어진 돈을 이렇게 주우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그거 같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을 밀쳐서 쓰러뜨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보시, 이게 예를 들어서 돈이 여기 떨어져 있으면 이 사람이 이렇게 주우려고 하는데 내가 가서 그 사람을 밀쳐 쓰러뜨리고 그 돈을 줍는 거예요. 그런 사진이, 예, 사진들을 여러 장 보여줍니다. 몇 장의 사진이 있었는데 어떤 사진은 땅에 떨어진 돈 금액이 뭐 일 위안 정도로 아주 작은 금액이고, 또 어떤 사진에는 거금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쫙 일 위안부터 시작해서 뭐 오 위안, 십 위안 이렇게 쭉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참여자들이 그 사진들을 보면서 적은 돈 때문에 사람을 다른 사람을 밀쳐서 쓰러뜨리는 사람보다 큰 돈 때문에 다른 사람을 밀쳐 쓰러뜨리는 것에 대해서 더 관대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돈 때문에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고 내가 그 돈을 탁 주어도 된다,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한 이 딱 꼭지점이 있는데 그 꼭지점이 어디냐면 그 딱 변환되는 변환점이 삼백 위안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만 원 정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사람들은 대개 떨어진 오만 원을 줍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밀쳐서 쓰러뜨려도 된다라고 생각한다 라는 결론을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실험들을 통해서 심리학자들은 사람들이 돈을 받고 한 나쁜 행동들은 용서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비슷한 맥락으로 사람들은 몇 푼 안 되는 돈을 들고 도망친 강도에게는 비난을 퍼붓지만 몇십억을 훔친 은행 강도를 보면서는 은밀한 존경심을 느낀다, 이렇게 이 책이 말합니다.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가 하나 생각났습니다. 이와 비슷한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어떤 주인에게 옳지 못한 청지기가 하나 있었는데 주인의 재산을 낭비한다 라고 하는 그런 첩보를 듣게 됩니다. 주인이 그 사실을 알고는 그 청지기에게 너 이제 해고하겠다, 모든 걸 정리해라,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자 이제 직장을 잃고 살 길이 막막해진 이 청지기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그들의 장부를 거짓으로 수정해 줍니다. 다른 장부를 만드는 거죠. 실제 거래와 거짓 장부의 차액 중에서 일부를 자기가 착복하겠다, 혹은 이런 생각이거나 아니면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에게 이 빚, 빚을 탕감해주고 그 사람들에게 내가 신, 신세를 지겠다라는 생각으로 아마 둘 중에 한 가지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주인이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합니다. 예전에 제가 어, 분당에 있을 때 어떤 분이 저를 찾아와서 막 화를 내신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럴 수 있냐고 말이죠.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실 수 있냐고 말이죠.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주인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천국의 비유에 대해서 제가 쭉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릴 때 천국은 마치 무엇 무엇과 같으니 할 때 사람일 때, 그 무엇이 사람일 때는 하나님 아버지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이 불의한 청지기에 비유면, 비유해 보면 천국은 마치 불의한 청지기를 둔 주인과 같으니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설명하신 거예요. 나중에 왜 예수님이 이 말씀하셨는지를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 사실 이 비유는 목사님들이 해석하기 굉장히 어려워하는, 신학자들이 어려워하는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마치 현재, 현대에 벌어진 이 페스팅거의 실험 결과를 알고 계셨던 것과 같이, 물론 하나님이니까 알고 계셨겠죠. 그 사람의 그 속마음을 너무 잘 아시고 이 비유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건 세상의 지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 세대의 아들들, 자기 시대의 사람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의 지혜로움이 바로 이런 지혜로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록 옳지는 않았지만 돈과 관련된 일을 지혜롭게 처리함으로써 오히려 칭찬받는 것, 사람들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 불의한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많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 심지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친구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요. 예수님 그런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성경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예, 예수님은 돈으로 친구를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그 친구들을 통해서 어려움이 닥칠 때에 예, 안전함, 평안함을 얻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친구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가치 있는 것 중에 하나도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돈으로 친구를 사셔야 돼요. 예수님도 돈으로 친구를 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나중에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친구 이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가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물질을 적절하게 사용함으로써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도 있고요. 우리에게 행복감을 주는 여러 가지 경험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 하면 이렇게 말, 이 돈의 힘의 책에 보면 되도록이면 경험을 사라는 거예요. 돈으로 물건을 사지 말고 경험을 사야 된다. 그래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돈으로 집에다가 뭐 어떤 물건, 뭐 뭐를 사다 놓지 말고 차라리 여행을 가라.
이 여행을 가면 여행을 다니면서 경험을 살 수 있잖아요. 돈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경험을 살 수 있잖아요. 좋은 일을 하는. 이런 것들을 사면 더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돈으로 행복을 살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사랑도 살 수 있고 사람도 살 수 있고 행복도 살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에 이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오는 비유를 또 들려주십니다. 이 두 비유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비유의 제목을 음부에 떨어진 부자의 비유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유의 내용이 집중하고 있는 것이 거지 나사로가 아니기 때문에, 부자이기 때문에 부자에게 이 비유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목이 가장 타당하다고 봐요. 음부에 떨어진 부자의 비유. 이 음부에 떨어진 부자의 비유에서 부자는 명품 옷을 입습니다. 거기 보면 아주 예, 화려한 명품 옷을 입은 것이 묘사가 됩니다. 날마다 파티를 합니다. 예. 요즘 뭐 셀럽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셀럽 중에 셀럽이었던 거예요. 즐겁고 화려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거지 나사로는 명품 옷은커녕 자기 몸조차 성하지 못해서 버려진 사람이었습니다. 부자의 파티 테이블에서 나오는 음식 찌꺼기로라도 연명하려고 부자의 집 문 앞에 지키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 동네 개들이 나사로의 상처를 와서 핥을 정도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결국 두 사람은 모두 죽습니다. 삶은 공평하지 않았지만 죽음은 공평했습니다. 죽음의 결과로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고 부자는 음부의 고통에 떨어지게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가진 돈으로는 하나님의 심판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이 심판은 되돌릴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부자는 부디 자기의 가족들만이라도 자기와 같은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하지만 그 또한 그가 아무리 부자였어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부자가 왜 이렇게 실패하게 됐을까요? 부자의 실패는 어디서부터 비롯됐을까요? 물론 이 음부에 빠진 부자의 비유의 그 내용 안에는 그에 대한 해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부자가 왜 심판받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지 않으세요. 그 비유 안에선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이 말씀들 가운데 우리에게 부자가 심판받게 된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와 음부에 떨어진 부자의 비유, 그 사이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부자가 왜 심판받았을까요? 예, 그 이유는 그가 돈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사람이 좋은 옷을 입고 날마다 파티를 벌이며 즐겁고 화려하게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굳이 부자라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가 돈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말씀하시기 위한 겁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자는 돈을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굳이 부자라는 말을 들어서 이 사람이 돈을 섬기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돈을 섬기지 않는 부자가 있을까요? 물론 있을 수 있어요. 돈을 섬기지 않는 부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처럼 주님을 섬긴 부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자이면서 돈을 섬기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들이 만난 부자들 중에 돈을 섬기지 않는 사람이 있던가요? 바로 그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기보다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부자가 돈을 섬기지 않을 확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확률만큼 어렵다, 그런 얘기죠. 돈을 섬기는 사람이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부자는 하나님을 섬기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돈을 섬기는 사람은 돈과 함께 하나님의 자리를 스스로 차지하기가 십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몇 가지 실험에서 본 것처럼 사람들은 돈과 관련해서는 관대해지는 경향이 있고 많은 돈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는 옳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는 주인과 같이 옳지 않은 것을 잘했다고 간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하시지 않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시는 주인 같은 분은 아니다, 그런 얘기죠. 예수님이 이 점을 분명히 찍어서 오늘 말씀 가운데 콕 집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지금 이제 돈으로, 돈의 얘기로부터 시작해서 돈의 얘기로 끝나고 있는 이 비유들 사이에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옳다고 스스로 하는가? 사람들이 저들이 부자이기 때문에 옳다고 하니까요. 바리새인들이 돈을 사랑하는 사람 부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을 옳다고 해주니까 자기들 스스로도 아, 내가 옳구나, 내가 부자이기 때문에 돈이 많기 때문에 내가 옳구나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심지어 하나님은 돈에 현혹돼서 옳지 않은 것을 옳다 하는 것, 또는 그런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서 자신이 옳다 스스로 판단하는 것, 돈 때문에 사람들, 주, 사람들 중에 높임 받는 것을 미워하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우리들은 돈을 위해서 산다고 말하면 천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돈을 경멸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런 척하죠. 그러면 뭔가 더 지식 있는 사람 같고 어딘가 좀 무게 있는 삶을 사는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 속 안에는 돈을 좋아하는 마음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 마음을 숨겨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그런 가식적인 모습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바리새인들은 돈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비웃었습니다. 그들의 비웃음에 대해서 너 왜 비웃었어? 라고 옆에 있는 사람 누군가가 물어봤다면 바리새인들이 분명 이렇게 대답했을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지 당신 아는가? 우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 같은 아주 일상적인 사소한 일조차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율법을 지키는데 우리 삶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돈이 얼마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 얼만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열정이 얼만큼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고 저렇게 말하는가 말이죠. 저 갈릴리에서 온 촌뜨기가 뭘 몰라도 한참 모르는구나. 그들의 비웃음에는 이런 의미가 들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말한다면 정말 몰라도 한참 모르는 겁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 말이죠. 이 기도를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 주님, 주님께서는 제가 요즘 에섹스의 싼 값에 부동산을 구입한 줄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미들 에섹스와 에섹스 두 지방에 화재와 지진이 없도록 도와주소서. 헤르트포드 샤이어에도 집을 구입했으니 그 지역도 자비의 눈으로 지켜주시옵기를 구하옵나이다. 그 외의 지역은 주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하시옵소서. 오 주님, 은행이 빚을 잘 갚게 하시며 내게 빚진 모든 자들이 좋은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머메이드호가 순조롭게 항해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그 배는 아직 보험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옵니다. 주께서 악한 자의 날이 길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으므로 주께서 주의 약속을 잊지 않으실 줄 믿고 기도하오니 예절도 모르는 저 젊은이 제이엘 경이 죽는 날 나의 재산이 될 그의 부동산도 지켜주소서. 나의 친구들이 타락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도적과 강도에게서 보호하시며 나의 종들로 정직하고 충성스럽게 하셔서 언제나 내게 유익을 끼치고 밤이건 낮이건 내 소유를 훔치지 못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 이 정말 그 이 적나라하고 이 유치한 기도가 영국 의회의 회원이었던 존 워드라고 하는 사람의 기도입니다. 실제로 문헌에 남아있는 그가 가장 잘하는 기도라고 했던 바로 그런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면서 돈을 섬기고 있는 전형적인 바리새인의 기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서 제가 지금 드리는 질문에 답해 보십시오. 나의 기도와 존 워드의 기도가 다릅니까? 나는 정말 돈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돈으로 많은 걸 살 수 있습니다. 얼마간의 사랑도 살 수 있고 행복도 살 수 있고 친구도 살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산다면 그 좋은 일이죠. 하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는데 의로움입니다. 의로움. 의로움은 돈으로 의로운 것처럼 꾸밀 수도 있고 사람들도 모든 사람들이 다 돈이 많아서 당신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인정해주는 경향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된 의로움은 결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의로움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하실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은 돈으로 자기를 정당화하려고 하지만 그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돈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돈으로 자신을 의롭게 꾸미는 행위를 미워하신답니다. 하나님은 돈을 섬기는 사람을 심판하신답니다. 자, 이제 이 말씀을 듣고 비웃어야 할까요? 회개해야 할까요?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속에 아, 회개해야 되겠구나. 저도 별로 자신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 워드처럼 그런 기도할 재산이 없어요. 워드처럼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고 말할 가진 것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고 있는 기도는 워드와 별로 다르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뭘 갖고 계십니까? 그리고 뭘 섬기고 계십니까? 존 워드의 기도와 나의 기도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주님 앞에 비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그래도 여기 나와서 예배드리고, 내가 이 금요일 저녁까지 여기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내가 새벽에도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님 앞에 봉사하고, 주님 앞에 드리는 헌금이 얼마고, 에이 주님, 그래도 난 신앙생활 잘하고 있죠. 그래도 나는 의롭죠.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비웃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그 비웃음을 다 버리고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우리가 섬기고 있던 돈을 버리고 이제는 주님을 섬기는 믿음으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각박하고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부족하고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답답합니까? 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아니라 다른 것을 우리가 섬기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이 시간 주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우리 마음에 진짜 평강을 얻어가시는 그런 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